아직도 어둠이 내려 있는데요. 여기 오늘 원주 금대리에서 출발했습니다. 여기 꽃길이 너무 예뻐서 꽃길 먼저 보여드리고, 원주 도심으로 내려왔는데요. 오늘은 어떠한 돌들이 어흥이와 인연이 되는지 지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주 단구동에서 출발을 했고요. 비가 아침에 촉촉히 내려서 탐석하기는 좋아 보이는데 지금 현재는 또 비가 내리지 않고요. 웅덩이에 물이 좀 많이 좀 고여 있습니다. 그래도 또 안전하게 잘 도착을 해서 어흥이와 인연이 되는 돌들을 영상에 담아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에 지금 막 도착을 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물이 뭐 배는 늘었습니다. 돌바싹 한 개도 안 보여요. 다 묻혔어요. 탐석은 힘들 것 같고 다른 곳으로 이동 결정. 강에 여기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했는데 여기도 보십시오. 여기 지금 돌탑도 세워놓고 돌탑도 쌓아놓고 돌도 이렇게 모아놓고 갔는데 제가 여기도 한참 구발주자 같습니다. 그래도 도착을 했으니까 어흥이와 인연이 되는 돌들을 지금부터 영상에 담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성원해 주세요. 화이팅! 아직 해가 뜨기 전이라 탐석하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또 비가 좀 살짝 왔으면 좋겠는데 출발할 땐 비가 좀 내렸는데 도착하니 비가 완전히 그쳤어요. 돌들이 다 말라 있어서 탐석하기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네. 아, 석질 끝내준다. 소리, 새소리가 납니다. 아, 여기 또 미석 석질의 수석 한 점 발견. 요거 보세요. 아, 석질 정말 좋다. 수마 좋고 요거는 세워놓고 보십시오. 무늬가 옆으로 훌륭한 수석은 아니지만은 혼자 자대 틀어서 보는 데는 무난한 수석이에요. 석질이 워낙 좋아서 질이 좋아야 수석에 들어갑니다. 어우, 여기도 무늬가 들었다. 자, 보십시오. 무늬가 예쁘게 들었어요. 이거 거의 20 한 3 정도. 야, 요것도 소품 수집하시는 분들 상산옥 무늬가 아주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동물 그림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또렷하게 떠오르는 형상이 없네. 새 같기도 하고 다리도 있고 꼬리도 있고 뒷모습은 없고요. 요거 자대 틀어서 장에 두고 보십시오. 작은 소품이에요. 아, 여기 유석 한 점 발견. 나와 보시오. 작은 소품 주먹 정도 크기인데 모습 앞모습이고요. 많이 좀 부족합니다. 뒷모습. 여기가 더 예쁘다. 요것도 자대 틀어서 소품상에 두고 보십시오. 혼자 감상하긴 괜찮은 돌이에요. 아, 이것도 무슨 무늬가 들긴 들었는데 아, 약해. 요건 하단돌. 하단에 쫙 이렇게 보시면, 아우, 요것도 원석입니다. 석질이 좀 많이 좀 떨어지는데 윗자리 좋고, 요건 수반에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왕눈이 양쪽으로 눈이 있네. 요거 원하는 거 다 소원 성취하십시오. 원석으로 올려드려요. 달도 아니고 이렇게 놓고 봐도 되겠다. 작은 주먹 정도 크기 감자석. 아, 여기도 한 점 보이는데 저쪽은 흙먼지 안 묻어 있고. 별로입니다. 별로. 안녕.
아, 여기도 호박석. 예쁜 줄무늬. 달이 없네. 초승달이 떠 있으면 참 멋있을 텐데. 요것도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한 35 정도인데 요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줄무늬만 들어있네. 이거 거친 돌 무늬가 아주 끝내주게 들었네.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거친 돌도 좋아합니다. 대부분 싫어하는데 엉이는 이렇게 예쁜 무늬가 들어있는 산으로 보이는데요. 산 그림이 들어있어요. 아름다운 풍경, 거친 돌 보십시오. 작품 멋지다. 엉이는 되도록 원석은 다 보여드립니다. 원하는 거 다 소원 성취하시라고 문서도 잡으시고 좋은 곳에 좋은 회사에 취직도 하시고 건강도 100세 이상 장수하시라고. 뒷모습은 별론데 원하는 거 다 소원 성취하십시오, 여러분. 아, 요것도 뭐가 그림이 들긴 들었는데 줄이 옆으로 대각선, 아, 요렇게 놓고 보면 되겠다. 아, 요렇게 놓으면 또 안 되네. 아, 요거 줄무늬, 하얀 줄무늬가 멋진 풍경 같은데 폭포도 아니고. 아, 요것도 예쁘다. 이쪽은 없고요. 요것도 안 되는 돌이에요. 결도 나고 수마도 좀 덜 됐습니다. 작은 수품인데. 아, 요것도 한번 볼게요. 요건 아니고요. 요거 앞모습은 별로고. 아, 뒤에 뭐가 들었다. 요거 보세요. 아, 뭐가 들긴 들었는데 알아볼 수가 없게 들었네. 수림도 아니고 하단돌이에요, 하단돌. 이것도 누가 두고 갔는데 호박 문양석 실층수 멋진 그림이 들었는데 너무 작아요.
안녕. 아, 드디어 동이 트기 시작을 했어요. 보세요. 아우, 잘 안 보인다 이제는. 햇님이 반짝 뜨니까 수석 탐색하기가 좀 나빠요. 이것도 원석인데 원하는 거 다 소원 성취하십시오. 이것도 원석이고 원석이 좀 많이 보이네. 올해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다 소원 성취하십시오. 원하는 거 다 소원 성취하시라고 올려드립니다. 작은 주먹 정도 크기. 아, 요것도 그림이 멋져서 올려드릴게요. 수림석으로 멋지지 않나요? 작은 소품입니다. 제가 밟고 지나가는데, 아, 무늬가 멋지다. 그림이 멋지게 들었습니다. 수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들긴 들었는데 동물 같기도 하고 뒷모습은 별로. 이거 11에 11 정도 되는 돌입니다. 아, 요 수석도 그림을 제대로 그려놨는데 넘었어요. 넘지 않았으면 가을 단풍, 가을 분위기 죽여주지 않나요? 넘어서 작품 되렸네. 이쪽 거의 없네. 어우, 원석도 하나 있다. 이것도 결이 나면서 달이 떴네. 혼자 두고 보시긴 무난한 수석이에요. 호박 속에 결이 산문양이 아주 예쁘게 잘 들었어요. 달도 예쁘지가 않고 찌그러져 있어요. 뭐 30 정도 크기인데 감상하십시오. 아, 요것도 노을이 참 예쁘게 들었다. 주먹 정도 크기 작은 소품인데요. 감상하십시오. 아, 이거 차돌 볼수록 매력이 있다. 이렇게 보면 인물상도 되고 눈이 짝눈이긴 한데요. 역귀공처럼 발도 들어있고 수마도 좋고, 요거 지금 앞모습이고 한 뼘 조금 더 되는 돌인데 뒷모습은 없네요. 그래서 인물상 알아보는 게 좋아 보인다. 눈, 입. 감상하십시오. 잘생긴 얼굴. 코가 없어요. 코가 있어야 되는데. 오늘 지금 막 도착을 했는데 탐석을 나오긴 나왔지만은 여기 강을 건너야 하는데 건널 수가 없어요. 딱 끊어졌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그래도 나왔으니 여기 끊어진 대교 밑에 뭔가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발자국이 많이 있는데 이미 벌써 다른 분들이 다녀가셨네. 그래도 왔으니까 또 혹시나 아나요? 어흥이랑 만날 돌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들어가서 인연되는 돌들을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 응원해 주십시오. 여기가 다리가 끊어지면서 밑으로 돌들이 많이 드러나 있는데 잡석이랑 막 섞여 있네. 돌들이 보여지는 건 거의 없어요. 여기 한번 강을 건너가 볼게요. 오, 이건 뭐야? 고기가 파닥한다. 아우, 여기가 변화가 살짝 있네. 호박차돌. 재미있어요. 건너오자마자 멋진 수석 한 점 발견했는데 수석으로 추천할 만한 돌은 아니고요. 요것도 하얗게 뭐가 박혔네. 이렇게 놓고 봐야 될 것 같은데 훌륭한 수석은 아니고 뒤쪽도 그러네. 그냥 하단 돌입니다. 하단에 두고 보십시오. 밑자리도 좋고 싹 닦아서 보시면 좋아 보여요. 하얀 차돌이 박혀 있어요. 크기는 한 뼘 조금 더 되는데 요것도 한 뼘 정도. 계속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어흥이가 지금 물 탐석을 하고 있는데 한 점, 여기 두 점 발견했어요. 이거 보세요. 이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다, 나왔다. 이야, 세상에 이렇게 멋진 수석을 어흥에게 보여주시는. 어휴, 너무 깊이 들어가 상하에 물이 들어온다. 물에도 빠지고 멋진 명석도 다 찾아내고 이렇게 아름다운 수석을 어흥이와 또 인연을 맺어주네요. 이렇게 수반에 놓고 굽어놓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놓고 보시면 가분수예요. 이렇게 놓고 보시면 또 무늬가 또 밑으로 내려가서 안 되고, 이렇게 놓고 보셔도 될 것 같네. 이게 지금 앞모습이고 바닥도 좋고요. 앞모습, 뒷모습도 예쁘다. 보십시오. 아, 멋진 명석을 어흥이가 내어주시네. 감사합니다. 요거 한 뼘 조금 더 되는데요. 25에 12 정도, 13. 아, 멋진 명석을 내어주시네. 또 물속에 있는 거 한 점 또 꺼내 볼게요. 나와 보시오. 나왔다. 아, 요것도 무늬가 삼삼합니다. 아주 수마가 살짝 떨어졌는데 뒷모습. 사람들이 여기 물 건너오진 않았네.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막 무너져 있어요. 쓸려 내려가서. 아, 이렇게 멋진 명석을 한 점을 내어주시네. 계속해서 다른 수석 또 인연석을 또 계속 찾아보도록 할게요. 나비 대장인데 여기가 제일 커요. 아, 요것도 현장 감상하기 좀 괜찮다. 또렷하게 떠오르는 그림은 없는데 겹산도 아니고, 아, 이렇게 세워놓고 보니까 예쁘네요. 현장 감성으로 만족.
아, 요것도 수녀님하고 비슷하게 생긴 문양이 들어있는데 약해서 안 돼요. 그래서 뒤쪽도 보여드릴게요. 뒤돌아보시오. 이 뒤쪽도 예쁘긴 한데 수석으로서 추천할 만한 돌이 아니에요. 또 이거 봅니다. 물속에. 아우, 요것도 멋지네. 앞으로 돌출이 됐어요. 그런데 수마 좋고 아주 시원시원하게 쭉 뻗었네. 골이 쭉 뻗었습니다. 밑자리 좋고 뒷모습은 별로. 한 뼘 정도 크기. 또 한 점 발견. 물속에 보세요. 나와 보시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유, 예쁘다. 혼자 두고 보실 돌인데 밑자리 수마 다 준데 중간에 줄이 그어져 있어요. 또렷하게 그림이 들어있지도 않고 까만 붓질도 좀 해놨는데 마음에 안 들어. 현장 감상. 빵떡처럼 생긴 돌인데. 아름다운 자연을 뒤로하고 오늘 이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돌밭이여 안녕, 자연이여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